네, 이 말씀을 제가 현대어 성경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지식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모든 일에 여호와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에게 바른 길을 보여주실 것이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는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악을 피하라. 이것이 너에게 좋은 약이 되어 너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할 것이다. 왜 제가 현대어 성경을 읽었냐면 조금 더 우리들에게 이해력을 돕기 위해서 이 말씀을 읽었습니다. 지난주에도 여러 가지 뉴스가 있었죠. 여러분은 어떤 뉴스를 기억하세요? 랭킹 1위 어떤 걸까요? 뭐 우리 뉴스를 안 보고 살잖아요. 그죠? 뉴스 안 보고 살고. 우린 매일 그죠? 그냥 CBS, CTS만 보고 살잖아요. 그죠? <laughs> 그렇습니까? 칼 바르트란 분이 그랬어요. 한 손에 성경을, 한 손에 신문을. 우린 세상을 보고 세상에서 많은 걸 깨닫고 또 세상에 대한 대답도 줘야 돼요. 그게 우리 크리스찬의 두 가지 눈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참 안타까운 사건이에요. 세 가족이 물에 빠져 자살로 결론을 냈다고 하는데 그 일을 보면서 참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아버지가 두 애가 다 30대예요. 그죠? 30대면 정말 글쎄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30대 아들들이 있지만 아들들이 언제 이렇게 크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여전히 이렇게 아이 같은 거죠, 이제. 네. 그런 마음이 들 있는데, 이 아버지가, 젊은 아버지가 이렇게 사업도 하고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근데 하다가 코인을 했어요. 그죠? 코인 하시는 분 좀 있죠? 네, 없나요, 우리 교회? 뭐, 할 수도 있죠. 했는데 거기에 너무 많은 돈을 넣었어요. 우리 포트폴리오라는 말 알죠? 주식을 해도 다 이렇게. 요즘 젊은 사람들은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르는데. 근데 실패를 한 것 같아요. 너무 많은 돈을 거기다 집어넣었어. 손실도 컸어요. 근데 그럴 수 있잖아요. 젊었을 때 실수하지 언제 하겠어요? 근데 그거를 내 삶의 실패로 받아들였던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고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되겠다. 근데 그런 유형을 제가 많이 봤는데 그런 분들은 해서 큰 이득이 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안 할까요? 또 해요. 또 해요. 제 친구 중에 한 친구가 우리나라 주식의 거의 top class 경영학을 졸업해서 주식회사에 다녔었어요. 재산을 몇백억 모았어요. 이 친구는 만나면 늘 주식이야. 야, 이거 하면 돈 벌어. 이거 하면 돈 벌어. 나 봐. 10억씩 팍팍 벌잖아. 그 친구는 지금 친구들이 도와줘서 살고 있어요. 계속 하는 거예요. 그 친구 혈액형은 주식이야. 그 정도로 그냥. 어쨌든 이 젊은 사람이 그렇게 하다가 자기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큰 돈을 벌겠다고 생각한 거죠. 그러나 어땠어요? 결과는 그렇지 못했어요. 결과는 아무도 예측을 못하는 거예요. 왜? 내일 일이니까. 늘 말씀드리잖아요. 내일 일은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장담 이거 할 거 아니에요. 장담 쉽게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린 겸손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압박받고 전화받고 쪼들리고 빚쟁이 하니까 얼마든지 회생해서 다시 할 수 있잖아요. 대한민국 땅에서. 근데 스스로 결론을 내려버렸어요. 나는 끝났다. 자, 거기서 멈췄으면 좋았는데, 그러니까 이 가족도 다 끝장을 내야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만 그 어린 딸까지 동반. 아무리 부모지만 자식의 생명을 내가 좌지우지해서는 안 되죠. 자기 생명도 좌지우지해서는 안 되지만 자기 자식이라고 해서 자식의 생명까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 사람의 문제가 뭘까요? 모든 것을 본인이 생각하고 본인이 결정을 내렸어요. 저는 살면서 극심한 어려움을 겪고 또 패배의 패배를 경험하는, 그게 다 끝까지 패배는 아니겠지만 그런 분들의 공통된 특징을 저는 봤어요. 그가 모든 걸 다 하더라는 거죠. 심지어 신앙인조차도 자기가 다 하는 거죠. 거기에 문제가 있어요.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현대어 성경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 아까 그랬죠? 네가 알고 있는 지식을 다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굉장히 지식을 높이 평가하지만 사실은요, 그 지식 때문에 자기가 망해요. 놀라운 아이러니예요. 오늘 성경은 또 말합니다. 스스로 너 자신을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이런 사람의 유형은 그래요. 그래. 내가 보기에, 내가 생각하기에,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결론을 내려야 돼. 끝. 근데 안타깝게도 그들의 결과는 언제나 참담이라는 것을 만나게 되죠. 자기 지식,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의 끝은 참담함이에요. 우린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의지할 것을 의지해야 돼요. 제가 우리 군대에 있을 때요. 군대 딱 갔는데, 훈련소 갔는데 우리 하사관이 저보고 볕단 있죠, 볕단. 볕단을 이만큼 주면서 뭐랜 줄 아세요? 멍석 만들어. 아니, 제가 도시에 살았어요. 아니, 이걸 어떻게 해요, 제가? 나는 도시에 살았는데요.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군대에서 뭐라 그래요? 까름까지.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게 그럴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당황해서 앉아있는데 우리 또 그 하사관 그 준위 되시는 분이 오더니 저한테 큰 통을 주더니 산에 가서 두릅을 따오래. 내가 두릅을 봤어야 알지. 그래서 제가요, 야, 그렇다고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아, 나 몰라 잘했습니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산에 가서 제가요, 꽃이랑 꽃, 풀이랑 풀은 다 땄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제가 아주 얼차려를 엄청 받았어요. 저보고 고문관이래. 근데 IQ가 140인데 작년에 139였으니까 올해 140이잖아. 근데 나보고 제가 보기엔 그 사람이 너무 무식한 거예요. 이거 무식한 거 아니에요? 도시에 살던 사람 보고 볕단을. 그 다음에 그 세 번째는요, 저한테 지게를 딱 주는 거예요. 아, 군대에서 군장을 줘야지 지게를 줘. 지게를 줘주고요, 산에 가서 뭐 따오라는 거야. 야, 내가, 야, 군대가 총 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 이거 벼하고 두릅 따고 뭐 지게 지는 거구나. 지게를 따서 막 땄어요, 이만큼. 그래갖고 제가 저걸 지게를 받치는 거 있잖아요. 받쳐놓고서 좀 쉬었는데, 좀 이따 가보니까 지게가 떨어진 거예요. 제가 받친 나무가 썩은 나무를 갖다 받친 거예요. 제가 그때 알았어요. 무엇인가 기대려면 적어도 썩은 것에 기대면 안 돼요. 부러질 것에 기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금방 무너질 것에 기대면 안 되는 거예요. 나 자신에게 기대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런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살아왔는데, 내가 IQ가 몇인데. 여러분, 그 오늘 말씀이에요. 네 명철을 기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 자신이라고 하는 존재를 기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내가 5분 뒤에 10분 뒤에 무슨 일이 있을지 아나요? 우리 사모님이 저보고 그랬거든요. 제가 오징어 땅콩을 좋아했거든요. 정말 이건 신의 맛이에요. 맛동산. 아주 이건 거기다 짠 거. 이게 빅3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대한민국이 정말 엄청나게 이건 위대한 겁니다. 이거 우주선 쏜 거보다 제가 볼 때는 더 위대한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까? 난 우주선하고 상관없어. 하지만 나 오징어 땅콩은 먹어야 되는 거야. 제가 매일 그걸 하루 하나씩 먹었어요. 근데 우리 사모님 그랬어요. 당신 그거 먹고 큰 병 나 그랬어요. 제가 뭐랬는지 아세요? 내가 누군데 그래. 난 그런 거 안 해. 근데 병원 갔다가 암 4기 걸렸잖아요. 과신은 안 돼요. 우리의 지식은 언제나 불완전한 것이고 너무나 연약한 것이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사셨습니까? 혹시 여러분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셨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경험과 여러분의 지식을 의지했습니까? 만일에 여러분이 여러분의 지식을 의지하며 산다면 여러분의 삶도 그렇게 기대되는 삶이 되지 않습니다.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지식의 한계를 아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지혜의 시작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기 지식의 한계를 아는 것, 이것이 새로운 지식의 시작이에요. 나에 대한 no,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yes의 시작이에요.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너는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그 대신에 하나님을 의지하라. 현대어 성경에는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의 완전하심, 하나님의 완벽한 지혜, 하나님의 나에 대한 한없는 사랑, 동행하심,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뭐예요? 성경책 끼고 교회 오는 겁니까? 자동차에서 찬양 하나 듣는 겁니까? 아닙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기대는 것이에요. 같이 해볼까요? 신앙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기대는 것이다.
하나님께 기대는 것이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범사라 그랬어요. 모든 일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프로젝트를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말씀 속에는 나의 연약함을 먼저 인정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인정하고 그 다음에 나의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그게 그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리하면, 어떻게 하면? 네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인정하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그때 하나님이 너를 지도하시리라. 이 지도한다는 말을 현대어 성경에 뭐라고 썼어요? 아까? 하나님이 너의 길을 보여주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보여주시리라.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저는 그래요. 제가 이제 우리 청년 멘토를 합니다. 근데 멘토를 할 때 제일 먼저 저는 딱 보는 게 있어요. 이 사람이 나를 자기의 멘토로 인정하는가? 아, 황해남 목사님을 내 멘토야. 저분이 내 스승님이야. 라고 인정할 때, 그때 비로소 저는 그에게 입술을 열어요. 그렇지 않아요? 저 사람이 나를 인정하지 않아요. 조금도 인정하지 않아요. 근데 어떻게 그 사람과 무슨 이야기를 가르쳐 주겠어요? 먼저 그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인정함을 보고 그를 지도하는 거예요. 그에게 더 나은 길을 코칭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정하는 기술이 필요해요. 이것이 있을 때 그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지혜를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완벽하게 우리가 믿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바른 길을 보이실 것이다. 네가 나를 인정하면 내가 너에게 네가 갈 길을 보여주리라. 언제 우리의 눈이 열립니까? 나를 신뢰할 때 그때 눈이 닫혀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의 눈이 열려요. 여러분의 눈이 열리길 바랍니다. 인정한다는 것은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그의 능력과 지혜를 믿는 것이에요. 믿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에게 간구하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가야 됩니다. 제가 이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사람을 만나려고 합니다.
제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내일 일을 모릅니다. 하나님이 저를 인도해 주세요. 여러분, 사실 믿음이라는 건요, 다 알고 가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이요, 거기 가면 뭐가 있습니까? 거기 가면 누가 있습니까? 거기 가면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지 않아요. 성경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였으나 갔다. 하나님이 가라니까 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다 알고 계산기 두드려보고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길로 가라 하면 가는 거죠. 왜요? 그것이 가장 중요하니까. 내가 본 것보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하니까. 여기서 뭐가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가라 할 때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내가 볼 때는 이런데요? 안 갑니다. 그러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보기에는 이래 보이나 그러나 이것은 내 지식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응답 가운데 가라 하시면 가는 거예요. 비록 거기에 어려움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그것이 믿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여러분, 악이 뭐예요? 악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체가 악이에요. 왜 세상에 많은 사람들 가끔 제가 전도해보면 그래요. 아, 목사님, 저는 교회 안 나가도 돼요. 나는 죄를 안 짓거든요. 그가 왜 죄인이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죄인인 거예요. 우리는 허물도 많아요. 때로는 우리가 죄도 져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의로워요. 왜요? 하나님을 인정하잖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이 죄라는 것은 그 차원이에요. 우리가 뭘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이런 자잘한 차원 이전에 근본적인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체가 악이라는 거죠. 이 경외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악을 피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이 죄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이 뭐냐면 하나님을 비껴갔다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께 내 삶의 초점을 맞추지 않고 비껴가는 거예요. 아무리 내 입술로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걸어가지 아니하고 내 길을 초점이 다른 곳으로 나갔을 때 그것이 바로 하마르티아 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어떤 결과가 오느냐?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로 윤택하게 하리라. 내 몸에 양약이 되어 하나님을 내가 인정하면 그것이 양약이 된다는 거죠. 양약이란 말은 뭐죠? 좋을 양자, 약약자야. 좋은 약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자체가 우리에게는 어마어마한 좋은 약이 되는 거죠. 우리 보통 말하잖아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약은 두 가지 약이야. 어떤 약이라고요? 신약, 구약, 양약. 그죠? 어떤 사람은 쌍약이라고 해요. 말이 좀 그래. 어쨌든 이 양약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정할 때 그 자체가 우리에게 엄청난 양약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그 말씀 그대로 살 때 그것이 우리에게 엄청난 약이 되는 거죠. 그리고 네 골수로 윤택하게 하리라. 현대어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이 너에게 좋은 약이 되어 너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감사로 받았을 때, 그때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이 건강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치유와 회복은 언제 일어나요? 하나님께 돌아갈 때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할 때, 그때 마음의 병도 고침받고 육신의 병도 고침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삶을 돌아봤어요. 제 삶을 돌아보니까 어떤 때는 정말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하나님을 신뢰했을 땐 가만히 보니까 제가 조금 겸손했을 때예요. 근데 제가 조금 교만해지니까요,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내가 읽은 책이 몇 권인데, 내 경륜이 얼만데, 내가 어떤 사람인데, 이런 게 많았더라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브레이크를 많이 밟았어요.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돼. 전 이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새롭게 다시 보면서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저는 지금 이렇게 기도해요.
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믿고 어린아이처럼 그저 기도하며 기다리는 거예요. 뭐 때로는 눈에 보이는 어떤 게 확 오지 않기도 해요. 그러나 저는 엄청난 평강 속에 있으면서 기대되고 그래요. 제가 어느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아, 제가 목회를 쭉 해오고 뭐 이렇게 교회 또 우리 몇 층짜리 교회에서 있다가 또 와서 또 카페도 하고 이렇게 하다가 제가 그랬어요. 사실은 반년 전부터 그런 마음이 들었거든요. 여기 오시는 목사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이제는 목회가 안 돼요. 아, 상가에 얻어서 이렇게 하니까 안 돼요. 뭐 어디 가서니까 안 돼요. 교회를 짓고 해도 안 돼요. 저는 안 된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왜 안 돼요? 하니까 지금 세상이 그래요. 아, 교인들도 그래요. 다 그래요. 이제는 안 돼요. 되는 게 없어요. 그래요. 여러분, 난 이게 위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그게 안 돼? 그 저는 속에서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는 그걸 가지고 거룩한 오기라고 저는 말을 해요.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정말 안 돼? 그럼 내가 한번 해볼까? 사실 우리 카페 요즘 내놨어요. 정말 수십 명의 목사님들이 오셨어요. 저한테 딱 그랬어요. 목사님은 목회자들의 로망인 걸 하고 계시대요. 어떤 사람에겐 좋게 보이지만 어떤 사람에겐 안 좋게 보이는 거잖아요. 저는 아니거든요. 저는 그때그때 하나님이 저에게 바라시는 것, 저를 통해 하고자 하시는 것, 그게 로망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마음속에 반년 넘게 기도해온 게 있어요. 왜 사람들은 안 된다 그럴까? 다 안 된다 그래도 이 사람들은 된다 그래야 되는데, 그게 처음에 괴로웠어요. 그러다가 거룩한 모험심이 생겼어요. 그래? 그러면 이 시대에 안 된다 그러면 이 시대에 되는 모습을 한번 하나님 저를 통해 보여주십시오. 제 아들도 목사인데 제 아들에게도 아버지 목사로서 선배 목사로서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 젊은 목사님들 오셔서 제가 세미나도 하고 티칭도 합니다. 저는 항상 그래요. 하나님 안에는 안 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게 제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없다면 목사를 하면 안 돼요. 아니, 교회 다니면 안 돼요. 다닐 필요가 없어요.
성경의 역사를 보십시오. 아무리 어두워도, 아무리 어두운 시대가 돼도 하나님은 7,000명을 남겨두셨고요. 그루터기를 남겨두셨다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같이 하시겠습니까? 사람의 지식과 내가 읽은 책 속에 있는 좋은 것이지만 그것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앞으로도 기가 막힌 방법으로 대단한 일을 벌이실 그 하나님을 저는 매일매일 기대해요. 가슴이 벅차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지 맙시다. 놀랍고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믿습니다. 고작해봐야 조금 더 배부르게 먹는 것뿐인데 하나님, 우리의 삶을 보다 더 높은 차원의 목표를 두게 하시고, 그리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함을 통해서 하늘의 일과 이 세상의 일에 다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합시다.